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허경입니다. 모던에 관한 건데, 모던이란 말은 되게 좋은 뜻으로 쓰잖아요. 되게 모던하다. 옷도 모던하게 입었다. 집이 모던하다. 그럼 되게 좋은 뜻이잖아요. 근데 사실은 그 모던이 뭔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정말 거의 없죠. 그러니까 모던이란 말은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 언젠가부터 누가 쓰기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. 그 모던이란 말은 일단 영어인 것 같잖아요. 그걸 번역해서 근대라고 한 것 같은데, 헤겔이 서양 근대, 데카르트를 서양 근대 철학의 아버지라고 했는데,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게 서양 얘기를 제가 옮겨서 하는 거예요. 데카르트가 하는 식으로. 하느님의 뜻이니까 내가 받아들이는 식으로 돼 있었는데, 데카르트는 그게 하느님의 뜻인지 결정하는 사람은 하느님일 수가 없고 어떤 경우에도 나라는 거예요. 맞죠? 그래서 헤겔이 데카르트를 이렇게 묘사했어요. 데카르트는 우리 전 시대의 마지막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속한 이 시대의 첫 번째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은 데카르트가 우리 시대를 뭐죠? 네, 우리 시대를 만들었다. 이렇게 말하는 거죠.
선생님, 그런데 우리나라의 근대는 언제부터일까요?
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근대는 언제부터인 것 같아요? 깜짝 놀랐죠. 자, 여러분 한번 얘기해 보세요. 우리나라의 근대는 언제부터일까요? 네. 네? 일제강점기 1910년부터. 좋아요. 또 이건 뭐 사실 정답은 없고 각자 의견만 있는 거죠. 19세기 뭐예요?
태어났을 때.
엄마가 태어났을 때? 자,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. 큰 웃음 줬네요. <laughs> 저런 대답은 천재 아니야? 어떻게 그런 대답을 <laughs> 생각해낼 수가. 자, 우리나라의 근대는 언제부터일까? 좀 전에 여러분들이 얘기한 거 다 기억하시죠? 여러분이 얘기한 거 거의 다 나왔어요. 제가 미리 여러분이 뭐라고 대답할지 내가 다 알고 집에서 왔지. 서양의 근대는 자기 과거를 부정하는 거예요. 근데 비서양, 예를 들어서 조선, 한국의 근대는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싹 다 모두 부정하고 서양을 받아들이는 거예요. 우리 아버지 옷은 저한테 안 맞잖아요. 제 옷은 제 딸한테 안 맞아요.
서양 옛날 옷도 나한테 안 맞고 서양 요즘 옷도 나한테 안 맞아요. 내 옷은 내가 해 입을 수도 있어요. 내 생각의 옷도 내가 해 입을 수 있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남의 걸 부정하고 버리라는 건 아니에요. 우리 아버지도 존경하고 어머니도 존경하고 서양도 같은 인간이니까 배울 수 있죠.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 여기서 잘 살려고 하는 거지 남의 거 배워서 남처럼 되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남들을 흉내내지 말고 자기를 아껴주세요. 자기가 문제가 없다. 내가 안 이상해. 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. 나는 부족함이 없어 라고 생각하고 출발해 보세요.